안녕하세요. 오늘도 실용적이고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든 고화질 화면을 원하시나요? 게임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업무를 볼 때 크고 선명한 화면은 필수죠. 하지만 기존의 모니터는 너무 크고 무거워서 이동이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가볍고 성능 좋은 휴대용 게이밍 모니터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 있는 최신 사케이 및 고주사율 모니터들을 만나볼 건데요. 피에스오 스위치, 노트북, 피씨, 심지어 스마트폰까지 연결이 가능한 제품들입니다. 고화질 오엘이디부터 터치스크린, 초고속 주사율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휴대용 모니터 삼 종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편리한 연결성, 선명한 화면, 강력한 휴대성까지 여러분이 원하던 바로 그 제품이 될 수 있을지 함께 확인해볼까요? 일 점 십육 인치 사케이 OLED 모니터. 자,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십육 인치 사케이 OLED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삼천팔백사십 시 천사백의 고해상도와 오백 니트 밝기를 제공하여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고화질 OLED 디스플레이. 이 모니터는 OLED 패널을 사용하여 뛰어난 색재현율과 깊은 블랙 표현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엘시디 모니터보다 명암비가 뛰어나며 화면의 디테일이 더욱 뚜렷하게 살아납니다. 휴대성 and 다양한 연결 옵션, USB-C 및 HDMI 호환이 가능해 피에스오, 닌텐도 스위치, 노트북, PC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얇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작업 및 엔터테인먼트의 최적화, 게임뿐만 아니라 영상 감상, 디자인 작업, 문서 작업 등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천육백십 화면비는 문서 작업에도 편리하며 영화 감상에도 적합한 비율입니다. 이 점 사케이 미니 터치스크린 휴대용 모니터. 두 번째 제품은 배터리 내장형 사케이 미니 터치스크린 모니터입니다. 게임을 즐기는 분들께 최적화된 제품으로 피에스오, 엑스박스, PC, 라즈베리파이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어요. 배터리 내장으로 진정한 휴대성 제공, 내장 배터리를 탑재해 전원을 꽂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야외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케이 해상도 and 터치스크린 지원, 고해상도 사케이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며 터치스크린 기능이 있어 다양한 작업을 직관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터치만으로 컨트롤이 가능해 생산성을 높여줍니다. 게이머를 위한 최적의 디스플레이, 빠른 응답 속도와 생생한 색감을 지원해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에스오, 엑스박스와 연결하면 더욱 실감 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용도 활용 가능, 비즈니스, 교육, 영상 감상, 게임 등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십오 점 육 인치의 적당한 크기로 편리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삼 점 비마웬 십팔 인치 이 점 오케이 백사십사 휴대용 모니터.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십팔 인치 이 점 오케이 백사십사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게이밍을 위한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인데요. 초고속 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로 매끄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이 점 오케이 해상도 and 백사십사 고주사율, 해상도는 이천오백육십 천사백사십 큐에이치디급이며 백사십사 헤르츠의 부드러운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게임을 할 때 프레임이 끊기는 현상이 적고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일 미터 응답 속도 and 프리싱크 지원. 응답 속도는 단 일 미터 소 에프피에스 게임이나 레이싱 게임을 할 때 잔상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에이엠디 프리싱크 기능이 적용되어 화면 찢어짐 현상을 최소화합니다. IPS 패널로 넓은 시야각 제공, 백 퍼센트 sRGB 색재현율을 갖춘 IPS 패널을 사용하여 색이 왜곡되지 않고 자연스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어디서 보더라도 선명한 화질을 유지할 수 있어요. 다양한 기기 연결 가능, 피에스포, 피에스오, 엑스박스, 닌텐도 스위치, PC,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또한 넷플릭스 및 비디오 스트리밍에도 적합하여 엔터테인먼트 용도로도 훌륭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휴대용 게이밍 모니터 삼 종 어떠셨나요? 고해상도 사케이 OLED, 배터리 내장 터치스크린, 초고속 백사십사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까지 각 제품마다 특징이 다르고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고화질을 원한다면 십육 인치 사케이 OLED 모니터, 배터리 내장 and 터치스크린을 원한다면 사케이 미니 터치스크린, 고주사율 and 게이밍 최적화를 원한다면 십팔 인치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필요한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고화질 화면을 즐겨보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더 많은 혜택과 할인까지 챙길 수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최신 휴대용 게이밍 모니터 추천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